안녕하세요. 다낭사랑입니다. 오늘은 어, 저하고 호이안나 카지노를 예, 한번 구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다낭에서 제일 규모가 큰 네, 카지노입니다. 어, 호이안나는 원래 중국 손님 많이 와 텐데 이번에는 중국 손님 아직 못 오고 아직 한국 손님 제일 많습니다. 아, 카지노 시설이 진짜 좋습니다. 아, 여기 카지노는 현지인 베트남 사람은 들어갈 수 없습니다. 네. 아, 밑에는 일 층, 네, 이 층 여기 게임도 있고요. 이 층도 있습니다. 이 층 엘리베, 엘리베이터로 올라가는 것입니다. 카지노 로비입니다. 로비 앞에 바로 예, 수영장. 저쪽 멀리 가보면, 멀리 보면 어, 바닷가입니다. 저쪽에 섬 있죠? 그거 잠섬입니다. 아, 와, 웨딩 촬영도 여기 와서 촬영하네요. 지금 베트남 사람이 웨딩 촬영하고 있습니다. 여기 카지노는 다낭에서 여기까지 하면 한 삼십, 사십 분 정도 걸립니다. 어, 그랩으로 타면 사십 분, 요금이 한 백, 아, 칠 인승으로, 칠 인승으로 타면 한 백이십만 동 정도요. 사 인승이면, 예, 팔십만 동에 백만 동 정도입니다. 왕복으로. 카지노 로비, 예, 왼쪽에는 식당, 카페 있습니다. 어, 로비 오른쪽에는 예, 화장실 있습니다. 웬만한 음식들 다 있습니다. 어, 쌀국수, 베트남 전통 음식 다 있고요. 그 다음에 빵 가게도 있습니다. 아, 빵집 한번 네, 가보시겠습니다. 여기 빵이 진짜 맛있어요. 아까 제가 하나 먹어봤는데 진짜 맛있어요.
그 방 종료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주스, 카페, 에, 커피 메뉴입니다. Hi, xin chào. 안녕하세요. 아, 와타카. 여기 베트남 식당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오이구이. 오, 여기는 중국 음식입니다. ẩm thực Trung Hoa, Chinese cuisine. 옆에는 베트남 음식, 동남아, 동남아시아 음식들입니다. 또 옆에는 Japanese, 일본 음식점입니다. 어, 일본 음식점은 가, 가격 어떻게 되는지, Noodle. 네, 다 이십만 동입니다. 아, 위에는 이거는 장어, 장어구이인가? 네, 이십팔만 동. 나머지는 이십만 동, 십육만 동, 십사만 동. 이거, 여기는, 아, 호이안나에 만든 음식입니다. 아, 뭐가 있을까요? 아, 호이안나에 나온 메뉴. 이거 뭐죠? Seafood stew with lemongrass butter, butter 이십육만 동. Crab, crab fry 이십만 동. 오, 요거 가격이 착하네요. 십팔만 동, 십육만 동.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시기 부탁합니다. 다음 영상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